오늘 우리가 나눌 얘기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입 자기소개서에 관한 이야기를 좀 나눌 거예요.
예, 이십이 학년도. 예. 대입 자기소개서에 대한 이야기.
예, 예.
제목은 무엇이 변했을까?
음. 어떻게 대처할까?
되겠습니다.
예.
<laughs> 예.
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음, 그럴까요?
예. 어, 먼저 전반적인 흐름에 대해서 얘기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소서 이천이십이 학년도 분위기는 도대체 어떨까?
전체적으로 축소가 되거나 혹은 폐지가 되는 쪽으로 가고 있죠.
예. 예. 폐지가 되는 쪽으로 가고 있다.
예.
축소 및 폐지 분위기다. 요 소식부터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얘기해 볼까요? 왜 요새 분위기가 폐지 혹은 축소 분위기인가?
이게 곧 없어져요.
곧 없어진다.
예, 곧 다 없어져요. 예.
<laughs> 예, 예, 말씀이신즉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 예, 이미 폐지가 예정되어 있었다.
어차피 없어진다. 예, 그렇죠. 어, 어, 맞아요.
그 말씀. 자, 그리고 두 번째 요인이 지금 보이시는 게, 예, 두 번째 요인.
예. 음, 음.
예.
수시종합이 어, 점차 또 축소가 되고, 예, 교과 전형 그리고 정시가 점차로 확대되는 그런 분위기가 무르익고 있죠.
예. 예, 입시 제도 자체의 큰 변화에 기인한다.
음, 음,
여기 이제 이 번 보시면, 이 번, 여기 지금 보이시죠? 수시종합 전형이 축소되었다. 이걸 이제, 어, 여러 가지 사회적 이슈 때문에 정시가 확대되고, 또 여러분들은 고삼이니까 잘 알겠죠?
음,
수시종합 대신에 이제 수시교과 전형이 확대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자소서가 축소될 수밖에 없겠네요.
음, 맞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자소서는 수시종합에서만 받기 때문에.
음, 음.
예, 그게 두 번째 이유였다. 마지막 이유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작년도부터 갑자기 확 바뀐 게 있었죠.
네, 작년도에 고교 블라인드제, 눈뽕제라고 불리죠.
뭐였죠? 그렇죠. 고교 불로지 블라인드, 그렇죠.
예, 눈뽕.
예, 입학사정관 눈뽕.
예, 입학사정관들이 눈뽕을 맞은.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어, 다들 알고 있는 것처럼 이제 에, 고교 블라인드제라는 것이 생겨서 입학사정관들로 하여금 이 학생의 출신 학교가 어디인지를 알지 못하게끔 하는.
예. 네. 예, 블라인드 시켜버리는.
음, 그렇죠. 예.
학-, 실제로 학생 부상에서 이제 골뱅이로, 예, 다 해버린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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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제 공정한 입시를 위해서 어, 만들어진 제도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 입학 사정관들의 관점에서는 음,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좀 있죠.
예. 예, 예. 그렇죠. 출신 학교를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자소서를 본다면 이전에 자소서를 읽던 흐름 혹은 방식과는 좀 많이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어, 마, 맞아요.
지금까지 알아본 거는 전반적으로 축소 및 폐지가 되는 분위기고 왜 그런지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음, 음.
자, 다음 이슈로는
실제 각 지역이라든가 각 대학별로 어, 현황이 어떤지를 한번 좀 살펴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도표 준비했습니다.
예.
첫 번째 지역, 수도권 상위권 학교 먼저 뽑아왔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제출했던 내용이고요.
예, 자세히 보시면 요, 요게 이제 이천이십일 학년도죠.
이제
요거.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왼쪽에 이제 이천이십이 학년도의 계획들이 쭉 나타나고 있죠.
예, 이천이십이 학년도 계획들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럼 뭐가 좀, 좀 비어요.
그러네요.
보니까,
여기는 있음이 되게 많았는데 여기는 있음.
예, 예,
예, 그런데 벌써부터 있음에 고려대, 서강대, 한양대하고 외대가 비네요.
그러네요.
예, 이 학교들은 완전 폐지했다. 그런 내용이겠죠.
그렇죠. 선제적으로 폐지한 거죠.
예, 선제적.
예, 그렇, 그렇, 그렇죠.
있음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없는 거죠. <laughs> 예, 이렇게 됐, 그렇게 보입니다. 다른 학교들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일 학년도 대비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지금 이제 천칠백팔십구 명 요교, 요교, 요거, 요거 이었던, 어, 연대가 이제 천사십이 명으로 줄었네요.
예, 예. 그렇죠. 삼분의 일 이상이 줄었네요.
예, 뭐 유명한 게 이제 요즘에 경희대, 뭐 중대 이런 학교들인데 뭐 천 명 줄었죠.
예, 네.
이, 이일칠공에서 일사이공.
어이구, 많이 줄었어요. 예,
예, 요것도 수시종합 전형이 줄어서 실제로 경희대학교는 수시종합 전형을 이번 연도에 천 명을 줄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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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수시 교과 전형을 신설을 했죠.
어이구.
그런 거의 여파로 서울에 있는 주요 명문대학들은 자소서가 물론 뭐 는 학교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있나요?
늘, 늘었다고 하- 하기에는 좀, 예,
오, 홍대 있어요. 백 명 정도. 예, 뭐 그 정도 말고는 대부분의 학교가, 아, 이화여대도 약간 좀 약상승.
음,
그러나 대부분의 학교는 백 명 이상씩 떨어지는 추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음.
자, 정리해 볼게요. 이번 장면. 고대, 서강대, 한양대, 외대.
이른바 수도권 상위권 대학들.
예, 네 학교는 아예 없어졌고 나머지 학교들은 여전히 중요하다.
예, 예. 그,
예, 숫자는 줄었지만 종합 자체가 줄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종합 전형을 실제로 apply 한다면 여전히 중요한 요소다.
음, 음, 음.
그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다음 한번 가볼까요?
예. 이번에는 이제 수도권 중위권 대학을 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도표 보시겠습니다.
음.
있음에 비해서 좀 빈 데가 있네요.
이 역시 마찬가지로 예, 많이 비어요.
예, 빈 데가 있네요. 한양대, 단국대, 한국외대, 글로벌, 상명대, 을지대 등등등이 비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완전 폐지했다. 예, 나머지 학교들도 앞에랑 별로 다르지 않는 것 같아요. 보면 팔오육, 삼이이, 팔구공, 육일공, 일칠삼, 일삼 똑같은 대학도 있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눈여겨봐야 될 거는 완전 없앤 대학교가 어딘지, 예, 그런 대학교들을 선택하게 된다면, 만 선택하게 된다면 사실상 자소서 쓸 필요가, 대신에 내가 만약에 어떤 학교 자소서를 써야 된다면 잘 써야죠.
음, 없죠. 음, 잘 써야죠. 예.
예, 아주 잘 써요.
그냥 잘 써요? 기가 막히게 잘 써야죠.
기가 막히게 써야 됩니다. 자, 다음 도표 가볼까요?
예, 이번에는 이제 지방 거점 국립대, 예, 국공립대.
예, 국립대. 예, 얘기해 주시겠습니까?
예. 이거는 뭐 흐름을 어떻게 뭐 이야기한다기보다 실질적으로 폐지가 됐다고 봐야 됩니다.
네. 어휴, 이 헝해요. 여기, 여기 보니까.
예,
예, 있음이 많았는데, 예, 이제
네.
없다고 봐야 돼요.
네. 근데 두 개 학교가 지금 남아있는 데가 있어요.
경북대 이십오 명, 천백칠십오 명의 자소서를 요구했는데 이십오로 줄었네요.
예. 네. 이 이십오는 뭐죠?
이게 이제 이게 그 영농인재 전형, 예, 얼마 안 뽑는 전형입니다.
예, 예, 예. 네, 네.
예, 얼마 안 뽑는 전형에 사실상 일반적인 종합전형은 아니다.
음.
예, 특별한 케이스의 종합전형에서는 받는 경우가 있다.
그렇죠.
거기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충북대 이백칠이에요. 이 전형은 특별한 전형이에요. 자소서도 받고 수능 최저도 보는 그런 종합전형.
음, 음,
이 일종의 내신이 조금 안 되더라도 수능하고 또 전공적합도라든가 아니면 지금까지 내가 준비했던 게 조금 있는 학생들은 한번 도전해 보지 않을래?
음. 어, 축약해서 말하면 내신이 조금 이렇게 부족하게 준비된 학생들을 위한 일종의 구제?
예, 예, 예.
예, 예, 이런, 네.
도전, 도전 기회.
그렇죠. 사람이 한번 망했다고 끝- 끝까지 망할 수는 없으니까 한 번은 다시 기회를 줘야 된다는 이런 차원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예. 예, 도전.
예.
새롭게 도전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닌가.
음, 그렇죠.
요런 것도 어, 내신이 좀 중위권, 중상위권이나 중위권 친구들이 있다 그러면 요 전형도 한번, 어, 자소서를 준비해 보는 것도 오히려 역전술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laughs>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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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예.
자, 어, 다음 거 한번 가볼까요?
특성을 가지고 있는, 예, 예, 교육대학 한번 가봐 보겠습니다.
예, 특성을 가지고 있는 대학들, 교육대학입니다. 예.
역시 마찬가지로
어휴, 싹 뺐네요.
예, 전부가 싹 다 비었습니다. <laughs> 근데 딱 하나 공주교대에서 좀 이렇게 특이한 예시가 하나 있어요.
예, 자기 소개서가 아니라 자기 활동 보고서 뭐 요런 거를 요청하는 대학들도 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여기 이제 어, 좀 친구들이 오해하는 것 같아서 실제로 그, 그 자기소개서 관련 뉴스를 좀 서치하다 보면 공주교대가 아직도 자기소개서를 받는다, 뭐 그런 뉴스가 꽤 있어요.
음. 예, 예. 그러나, 예.
잘못 알려진 거죠. 자기소개서가 아닌
그러니까 자기 활동 보고서.
보고서다.
예.
보고서다. 이거 완전 예,
이게 이거는 보니까 학생부를 약간 좀 뭐랄까? 요약을 했다 그럴까? 예.
요약해는 그 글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게 단타, 그냥 이런 활동을 이렇게 했고 그 활동의 핵심은 무엇이다.
그렇죠. 예. 음, 음,
그런 걸로 이제 도표에 정리하는 식의 보고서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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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걸 자기소개서라고 얘기할 수는 없으므로 실질적으로 교대에서는 전멸이다.
네. 전멸이다.
자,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 한번 해볼까요?
네. 음,
인서울대학을 원하는 친구들은 선택적으로 아예 안 하는 대학교를 고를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하는 대학들, 뭐 그런 대학 중심으로 고를 수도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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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잘 봐라.
잘 봐라.
예.
교대와 국공립대는
아, 없다.
없다고 생각하자.
예, 예.
예, 없다고 생각하자. 오히려 몇 명 안 되는 그거는 우리가 일종의 전략적으로 선택해 볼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겠다.
예. 전략적으로. 예, 예. 그렇죠. 아까 말했던 충북대라든가 경북대 같은 그런 케이스입니다.
맞습니다. 예. 자, 첫 번째 이슈.
음,
실질적으로 폐지된 학교와 예, 필수 학교인 학교 알아봤습니다.
예.
두 번째 이슈 넘어갈까요?
네. 네.
두 번째 이슈.
이제 두 번째 이슈, 이제 자기소개서 기본 문항이, 네.
변했죠. 예, 많이 변했네요. 이제 이번 연도에.
예. 그거를 한번 우리가 짚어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일단 반길 만한 소식은 전체적으로 글자 수가 줄었다는 점입니다.
예. 글자, 글자 수가 줄었어요.
자, 보겠습니다.
예.
자소서 기본 문항 변화 어떻게 변화됐는가? 일, 이 번. 원래 네 번까지 있었는데 일, 이, 삼 번으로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핵심은 일, 이 번을 몰아서 써라. 한꺼번에.
예.
예, 한 군데다가 몰아서 이렇게, 예, 적도록 했어요.
원래 예전에는 일, 이 번이 이렇게 구별됐어요. 일 번은 네가 어, 공부하는 시간에 했던 거를 쓰고 이 번은 활동했던 거.
그렇죠.
예, 그런 식으로 구분을 많이 했는데, 근데 실제로 입학사정관들 입장에선 이게 좀
이게 공부냐 활동이냐를 나누는 것 자체가 조금 어, 어렵죠.
조금 좀 어렵죠.
예, 예.
예, 그런, 물론 뭐 체대 관련 학생들은 뭐 활동과 공부가 완전히 구분이 되겠습니다만, 미대 간 학생들도 그렇겠네요.
음, 음, 음. 그렇죠. 어, 그러네요.
예체능계를 제외하고는 공부한 이야기와 활동한 이야기가 늘 접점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일, 이 번이 구분점이 모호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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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죠.
요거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좋아진 부분이 아니다. 예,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이제 핵심적으로 어, 나의 이제 그, 그, 그 학문적 역량 이런 것들을 예, 한 번에 녹였어라. 뭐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중요한 건 근데 이 일 번 천자, 이 번 천오백 자가 아, 합치면 이천오백 자잖아요.
예. 예, 이천오백 자.
이 이천오백 자가 어떻게 됐어요?
천오백 자로?
예, 천자가 무려, 예, 날아가면서 천자가 날아갔다라는 거는 우리가 쓸 공간이 줄어들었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예. 예. 부담감이 좀 적어지긴 했네요.
뭐, 예, 그렇죠.
실질적으로. 예.
어, 근데 또 어떤 학생들은 또 그렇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나 쓸 거 엄청 많은데, 예, 이거를 천오백 자 어떻게 다 써?
어, 그럼요. 쓸 거 엄청 많아. 나 일 학년 때부터 어,
막 이러는 경우도.
삼 학년 학생들의 경우에는 일 학년 때부터 수시종합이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선배들도 거의 다 수시종합으로 갔어요.
음, 음, 음.
네, 그런 상황에서 열심히 준비했던 학생들의 경우에는 별로 달갑지 않은 소식일 수도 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게 전략적으로 줄었다는 거는 지금까지와 좀 다르게 접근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는 점과, 그리고 이런 것들을 뭘 선택하고 어떻게 어필하느냐 이런 것들이 좀 이전과 다르게 변했다는 걸 의미하게 되죠.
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더 잘 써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아유, 그래서 더 잘 써야 된다.
예. 그럼요. 예, 예.
결국은
음,
축소 폐지됐지만 남은 사람들한테는 더 중요하다.
음. 그럼요. 네.
전략적인 선택도 훨씬 더 잘 해야 된다.
그렇죠.
예.
그리고 준비가 되어 있으면 유리한 부분이 있다.
예. 유리한 부분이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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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그 정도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삼 번도 마저 얘기해 볼까요?
예. 삼 번의 경우에는 이십, 이십일 학년도에는 이래요. 학교 생활 중, 음, 학교 생활 중 배려하고 나눔, 협력, 갈등 관리 등을 실천한 사례를 들어라.
여기죠. 여기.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내가 배웠거나 느낀 점들을 써라.
예.
천자. 예.
천자였어, 천자. 띄어쓰기 포함 천자였죠. 예.
네, 아, 자, 올해 어떻게 되나요?
고등학교 재학 기간 중 타인과 공통 아닙니다.
음, 공동체.
공동이에요. 동. 동, 공동체를 위해 노력한 경험과 이를 통해 배운 점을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팔백 자입니다.
예, 내용은 비슷한데, 예, 음, 음.
일단 예, 내용은 비슷한데 천자에서 팔백 자로 줄었다. 그리고 질문 자체도 훨씬 더 정비된 느낌이 아닐까 합니다.
<laughs> 마- 맞아요.
예, 질문이 변화한 만큼 내용적으로 크게 뭐 요구하는 게 변화한 건 없는데, 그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지 조금 이따가 또 사례 분석하면서 예,
예. 음, 좋아요. 예, 정리하면 공통문학 일, 이, 삼 번이 일 번과 이 번으로 줄었다. 과거에 일 번과 이 번이 일 번으로 합쳐지고 과거에 삼 번이 이제 이 번으로 올라왔다.
예, 맞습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이번에 이제 네, 그렇죠.
천이백 자가 줄었죠. 예.
어, 이제 자율문항 가봐야 돼요. 예, 예, 예.
자율문항 가보시죠. 자율문항도 예전 학교들은 상당히 많이 활용을 하는 편이었는데 이번 년도 이제 자소서 받는 학교들 몇몇 보니까 삼 번조차 안 받는 학교들이 조금 늘어나는 추세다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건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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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특히 뭐, 어, 명문대 말고 이제 중위권 대학, 수도권 중위권 대학 같은 경우에는 삼 번이 예, 없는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보통은 없어요. 예, 보통은 없거나 그냥 지원 동기 해가지고 한 천자 미만으로 이렇게 좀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 정도.
네, 네. 자소서 기본, 기본 문항은 이렇게 큰 틀에서 이런 변화를 좀 가지고 있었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음, 음, 네.